딱 봐도 이제 만만해졌죠? 아까 높이가 아까 좀 너무 커 보이고 그랬는데 좀 이제, 이제 쉽게 쉽게 할 수 있는 거예요. 자, 여기서 설명 쭉 드리겠습니다. 리안입니다. 리안. 리안. 이거는 솔로라고 하는, 리안 솔로라고 하는 절충형 유모차. 절충형 유모차도 이십이 킬로그램까지 태우는 거고요. 어, 육 개월부터 태우는 게 사실 권장이에요. 예, 근데 그 이전에 태울 수 있지만 라이너 같은 걸 깐다라고 보시면 되고, 어, 양대면이 다 가능해요. 절충형은. 그래서 디럭스형의 좋은 점, 양대면이거든요. 마주 볼 수 있는 거. 그거를 다 장착을 했어요. 좀 이따 배울 휴대용은 양대면이 안 돼요. 휴대용은 백 퍼센트 앞보기만 돼요. 돌진한 애를 계속 뒤보고 가라고 하면 누가 좋아해요? 안 가요? 외출 안 해요. 답답해서. 예, 앞에 봐야지 가죠. 예, 그때 되면 자기가 걷고 타서 안전벨트 풀로, 바 풀르고 안전벨트 하고 출발해야 출발해야 돼요. 그 전에 출발하면 난리 나요 또. 예. 그러니까 뒤보기가 필요가 없는 거죠. 그래서 앞보기를 해야 되는 게 휴대용이고, 여기 있는 거는 좀 어렸을 때는 마주보기 상태로 하고 시간이 지나면 바로 앞보기로 해서 아이 편안하게 하는 그런 유모차예요. 요거는 드래곤플라이죠. 드래곤플라이. 부가부 드래곤플라이. 요거는 트리브넥스트라고 뉴나 거예요. 뉴나. 트리브넥스트. 요거는 줄주의 허브 플러스라고 하는 절충형입니다. 요거는 잉글레시나 아까 배웠죠. 앱티카 말고 이건 일렉트라. 예. 그래서 이거는 절충형입니다. 일렉트라. 그 요거는 실버 크로스. 많이 들어보셨죠? 실버 크로스. 실버 크로스 리프라고 하는 디럭스형이 있는데, 리프는 듄하고 거의 비슷한데 사이즈만 약간 키워놓은 거기 때문에 아까 설명을 안 드렸고 절충형에서 집중적으로 설명드릴게요. 되게 유명한 상품들입니다. 그래서 먼저 어, 실버 크로스 듄 이겁니다. 듄 많이 들어보셨죠? 이 듄은 상당히 강조하는 게 눌러도 안 뒤집힌다. 예, 매달려도 된다. 뭐 이런 거. 네. 그, 그치만 턱으로 올라갈 때 안 들리면 안 되잖아요. 턱으로 들어갈 때는 여기를 잡고 눌러주는 게 아니라 턱으로 올라가요. 그럼 자꾸 누르면 힘드니까 잡고 당겨주면 돼요. 땡, 당겨주면 그냥 올라가요. 힘 안 들어요. 예, 약간은 들어요, 힘. 예, 예. 눌러주면 어려운데 가서 턱이 있으면 잡고 약간 당겨주면 돼요. 이렇게. 예. 방법만 알면 되게 쉬워요. 그렇지만 무게는 좀 있어요. 무게는. 네. 자, 이 상품은 역시 양대면이 가능하고 영국 왕실에 인정한 브랜드라고 하죠. 뒤져보면 나옵니다. 제가 한 말 아니에요. <laughs> 나옵니다. 그리고 좌우의 버튼을 한 번씩만 눌러주면 바로 빠져요. 예, 이렇게 해주면 편하죠. 한 번씩 눌러주면 바로 빠져요. 예, 그래서 앞, 앞보기 이렇게 하면 돼요. 쉽게 하고요. 여기는 버튼이 두 개가 있어요. 뒤에 보면 하나 레버가 있고요. 여기 뒤에 등받이에 레버가 있고 위에 엄지로 누르는 버튼이 있어요. 이 두 가지를 동시에 눌러야지만 접혀요. 위에 있는 거를 안 누르면 등받이 각도만 조절하는 거예요. 각도만. 근데 뒤에 있는 거를 꼭 같이 동시에 누르면 이게 완전히 넘어갑니다. 접히는 거죠. 네, 이 상태로 뒷바퀴를 고정했다 치고 접었습니다. 그러면 요거는 핸들이 올라간 상태에서는 올라간 상태에서는 안 접혀요. 접힐 때는 뒤에 보시면 엄지손가락으로 하는 레버가 있어요. 이 엄지손가락과 내 손가락을 동시에 밀면서 누르면 접히기 시작하는데, 이 핸들이 이렇게 나와, 빠져 있으면 절대 안 접혀요. 이게 안 움직여지거든요, 엄지가. 그래서 끝까지 내려주셔야 돼요. 끝까지 내려줬을 때는 이렇게 핸들이 빠지게 되는데, 이거를 올린 상태에서 난 다 뺀 줄 알, 다 집어넣은 줄 알았는데 이만큼 걸려 있어요. 일 단으로. 그러면 아무리 해도 안 걸려. 아무리. 이렇게 힘으로 하면 부러집니다. <laughs> 부러지고, 이때는 아, 이걸 안 내렸구나. 그래서 내려주신 다음에 이렇게 하면 접힙니다. 이때 요 오른쪽에 보면 레버가 있어요. 레버가 여기에 있는 레버 맞는 곳하고 딱 맞아야 돼요. 이렇게 딸깍 소리 나죠. 그러면 유모차가 더 이상 펴지지 않게끔 돼 있고요. 누가 봐도 손잡이죠, 이거. 누가 봐도 그냥 들고 가면 돼요. 예. 무겁다는 거. 예. 무거워요. 예. 오랜 기간은 못 걷습니다. 예. 이렇게 올릴 정도는 충분히 돼요. 그만큼 무게가 있는 만큼 프레임이 튼튼하고 안전하다고 볼 수도 있는 거예요. 반대로 얘기하면 주행할 때 흔들림이 별로 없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필 때는 반대죠. 옆에 있는 거 락을 먼저 풀어줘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풀면 되죠. 예. 풀고 그냥 핸들만 올려주시면 바퀴가 이렇게 저절로 섭니다. 요때 이걸 그냥 올리면 이 손잡이 걸려요. 이렇게 안 올라와요. 이거를 리프는 보완을 했어요. 리프는 좀 길게 만들어서 보완을 했고, 실버 크로싱이 걸리니까 어렵지 않습니다. 빼주면 돼요. 이렇게. 예. 빼주면 돼요. 요거의 장점은, 그 다음에 뒷바퀴도 여기 눌러주면 바로 풀리고요. 장점은 아이 키 높이에 따라서 뒤에 내렸다가 올렸다 하는 게 있는데, 내렸다 올렸다 하는 일, 이, 삼 단의 버튼이 앞에서, 뒤에서 보면 별거 아닌 것 같죠? 앞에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아, 이런 거 좋아요. <laughs> 좋아요. 아이 키 높이에 따라서, 아이 성장하는 거에 따라서 금방 한 일 년만 쓰고 못 쓰는 게 아니라 아이가 신생아 때부터 이렇게 커서 올라가는 거죠. 이렇게. 음, 이렇게. 그런 변화가 있고, 캐노피도 이렇게 확장, 지퍼 열면 확장이 가능하고 뒤에 볼 수 있게끔 실버크로스 듄이라는 제품입니다. 네, 많이 비교하는 제품이고 절충형에서 어, 많이 나가는 상품 중에 하나입니다.
자, 두 번째는 잉글레시나죠. 일렉타. 아까 앱티카 디럭스형도 많이 나갔어요. 그리고 또 편해요. 접는데 똑같아요. 이것도. 시트를 아까 기억을 잘 해보시면 이쪽으로 보내거나 세우거나 하는 것이 아니라 시트를 눕혀야 돼요. 왜냐하면 이 하부 프레임하고 일치가 돼야 되기 때문에 최대한 눕혀놓고, 그쵸? 밑에 있는 핸들 밑에 일 번, 이 번 아까 기억나죠? 예, 이 번, 일 번이 아니라 일 번, 이 번 잡고 당겨주면 그냥 펴져요. 이렇게 접혀져요. 이렇게. 이렇게. 바퀴도 역시 정리하면 더 깔끔하게 되겠죠? 이렇게. 아까 앱티카는 눌러가지고 뺐는데 얘는 이렇게 요거만, 요거만 풀면 돼요. 더 쉬워요. 요거만. 요거만 풀면, 요거만 툭 풀면, 풀고 그냥 핸들만 올리면 돼요. 그냥 이거만. 네. 가볍기도 하고. 네. 그렇습니다. 가볍고 편한 대신 약간 흔들흔들거린다. 음. 저거는 무겁고 큰 대신 덜 흔들거린다. 그런 장점이 있는 거죠. 장단점이 다 있어요. 예. 나쁘다 안 좋다 이런 뜻이 아니라, 예, 특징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다음은 줄주입니다. 줄주 허브 플러스라고 하는 제품이에요. 좌우 핸들을 올렸다가 내렸다 캐노피 뒷바퀴 고정시켜 놓고요. 캐노피를 접습니다. 네, 이렇게 핸들까지 일단 와요. 핸들까지 온 상태에서 좌우에 권총점을 레버를 잡고 올립니다. 버튼을 누르고 당겨주는 거죠. 이렇게 당겨주면 그대로 떨어져. 이렇게 떨어지고 누가 봐도 뭐라고요? 손잡이. 이렇게 올려주시면 돼요. 네. 이렇게 셀프 스탠딩 가능하고 어깨에 매는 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네, 엄청 가벼워 보이죠? 한 바퀴 돌게요. 잘 보세요. 네, 네, 그렇죠? 네, 이렇게. 아까 디럭스형에서 상상도 못하던 거죠? 네. 디럭스형 어깨 매면 이만해지죠? 네. 확실히 다르죠? 네. 이 제품은 특별한 락이 없어요. 그냥 이렇게 핸들 잡고 풀으시면 바퀴가 이렇게 툭 던지면 풀려요. 툭 던지면 그네처럼. 그 다음에 등받이를 잡고 올리시면 되고요. 발받침은 역시 풀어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하고 핸들은 내가 원하는 만큼 올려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줄도 이제 허브 플러스입니다. 이게. 자, 이 제품은 절충형 뉴나 제품, 뉴나. 뉴나는 또 카시트도 유명하고 카시트와 바구니 카시트도 연결해서 쓸 수 있는 또 네덜란드 브랜드의 유명한 제품입니다. 트리브넥스트라는 브랜드고요. 좌우에 버튼 이렇게 있어요. 클립형 버튼이죠. 요걸 누르면 올라가고 내리고, 역시 접을 때는 제일 밑으로 내려야 되겠죠. 발받침이 이렇게 접고 푹 피고 가능합니다. 원터치로 가능하고요.
캐노피를 펴주시고, 이거는 등받이를 뒤에는 레버가 있습니다. 레버를 잡고 이렇게 던져주시면 돼요. 던져주면 이 상태에서 요 가운데 끈이 있죠. 이 끈을 잡아 당기면 이 락이 풀려요. 이렇게. 네. 오, 예, 그렇죠. 예. 훨씬 가벼워졌죠. 그리고 누나의 장점은 되게 얇아요. 그러니까 뭐 적재하는 짐이 많잖아요. 놀러 가려면 막 정신없죠. 차를 바꿔야 될 지경이에요, 막. 근데 이런 거는 좀 가볍고 편하니까 이런 걸 많이 하는 거죠. 예. 훨씬 간편해졌어요. 필 때도 특별한 락이 없고, 자꾸 뒷바퀴를 이렇게 툭 던져주면 풀려요. 이렇게. 그리고 등받이 올려주면 그냥 올려, 올라갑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앞뒤로 필 때도 좌우에 버튼이 있어요. 잡고 올려주면 앞뒤 버튼이 이렇게, 이렇게 보이죠? 이렇게 쉽게 되고, 이 판도 되게 가벼운 편이에요. 예. 그래서 나는 가벼운 경량을 제일 최우선 생각한다. 어, 디자인도 어느 정도 예쁘고, 그다음에 브랜드도 역도 있고, 그렇지만 가벼운 게 좋다 하면 이런 쪽으로 줄주 허브플러스나 누나 쪽으로 가는 거고요. 나는 그래도 어느 정도 무게감이 있어서 아이가 안 흔들리는 게 좋다라고 하면 아까 봤던 실버크로스 듄 같은 것도 괜찮고요. 그 다음에 이 제품이 또 인기가 많죠. 드래곤플라이라고 하는 부가부 상품이에요. 부가부. 역시 양대면이 가능하고 이렇게 캐노피로 피고 확장도 가능하고 눕히기 기능 가능해요. 근데 이런 제품들 보시면 시트가 그냥 평평해요. 아까 봤던 모든 제품들이 디럭스형처럼 엉덩이가 깊이 들어간 그런 상태가 없죠. 그래서 그건 완전 신생아 용부터 쓸 수 있는 거고, 요거는 평평하니까 신생아들은 막 굴러다니고 미끄러지고 해요. 그러니까 완전히 신생아 때는 좀 어렵지 않나 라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육 개월 정도라고 얘기는 하는데, 사실 그 이전에도 라이너를 껴서 태우긴 합니다. 예. 그리고 이 제품은 시트가 누워있던 뭐 서있던 상관없습니다. 어떠한 상태든 바로 접는 게 가능해요. 그래서 이렇게 바퀴를 먼저 걸어 주시고요. 어, 제가 좀 키가 크잖아요. 그래서 핸들이 이렇게 높이 올려요. 예. 가장 크게 웃으시는 거 왜 그러시는 거예요? 예, 이렇게. 이렇게 된 상태에서 바로 접을 수가 없어요. 이거는 옆에 보면 폴드라고 써 있어요. 예, 폴드라고 써 있으면 이 폴드까지 내려주면 돼요. 이렇게. 폴드까지 내려주면, 아, 이제 접기가 시작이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예. 그런 다음에 여기 보시면 어, 엄지손가락으로 하는 레버가 있어요. 예, 접는 거. 엄지손가락으로 잡은 상태에서 내 손가락을 눌러주면 돼요. 예. 그런 상태에서 이걸 쑥 세워주면, 세워주면 접히기 시작하죠. 요때 이제 이 등받이가 앞으로 넘어가려면 접을 때 한번 툭 쳐주면 넘어가요. 이렇게. 그래서 이거는 장점은 한 손으로 아이를 안거나 짐을 들었거나 뭐 이랬을 때 한 손으로 접고 가는 게 가능하다. 그리고 이걸 또 들면 또 무겁잖아요. 예. 바퀴를 풀고 하면 또 이렇게, 네, 캐리 기능까지 이렇게 한번, 네, 좋습니다. 이렇게, 네, 이렇게 이게 가능해요.
그러면 아이를 태울 때는 또 두 손을 해야 되냐? 아니죠. 태울 때도 역시 잡고 올리죠. 그 상태에서. 아이는 계속 안고 있는 거예요. 안고 있는 거예요. 아이 잘 보고 계시죠? 네. 이렇게, 예. 잘 보고 계시죠? 이 상태에서 이렇게 쭉 피는 거죠. 이렇게 딱 폈어요. 그 상태에서 잡고 이렇게. 아이 안 떨어졌어요. 잘 잡고 있습니다. 잘 잡고 있어요. 자, 보이죠? 아이. 예, 이렇게. 그래서 아이를 태우면 되겠죠. 그래서 한 손으로 일 초 폴딩이 가능하다라고 하는 제품이고, 등받이도 가능하고, 반대로 접는 것도 이렇게 해서 직각으로만 세우면 그냥 빠져요. 바로 빠져요. 뭘 누르거나 할 필요도 없어요. 그냥 이렇게. 그렇게 해서 돌려서 하면 되는 거고. 네. 그리고 이렇게 아이가 저처럼 키가 컸을 때는 이렇게 어깨를 올려줘 가지고, 예, 등받이 이렇게, 예, 내려서 올려서 이렇게, 음, 확장이 가능한 거죠. 예. 되고 발받침도 내렸다 올렸다 가능한 거고, 이 제품은 보시면 장바구니 같은 게 여기 있어요. 그래서 꽂았을 때도 요거를 늘리면 와이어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늘어나요. 밑에서도 이렇게 확장이 가능하고, 밑에 긴 제품이나 큰 제품들을 넣었을 경우에 요걸 빼는 거죠, 위로. 그래서 이거 걸어놔요. 이렇게. 또 느낌 아니까 또 괜찮죠? 예. 뭔가 있어 보이죠? 이렇게. 예. 네, 이렇게 가능한 거예요. 여기까지 드래곤플라이 설명드렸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리안 솔로죠. 리안 솔로. 자, 리안 솔로. 리안 솔로는 등받이가 특이해요. 트레, 프레임은 그대로 있어요. 다른 제품들은 프레임이 등받이로 움직이는데 얘는 프레임은 그대로 있고 등만 빠져요. 이렇게. 등만 빠져요. 프레임은 항상 그대로예요. 등만 빠져요, 이게. 이렇게. 아이는 안 빠져요. 등만 빠져요. 이렇게. 이렇게. 단계별로 올려주고요. 다만 앞보기 상태에서 접어야 된다. 아까 허브 플러스처럼 이렇게 뒷바퀴 고정시키고 핸들 내려주시고, 그다음에 좌우 버튼을 잡고 내려주시는데 이렇게 그냥 꺼져요. 그럴 때 앞보기 상태는 또 서 있어요. 시트가 이렇게 서 있기 때문에 항상 뒤보기 상태는 서 있기 때문에 앞보기 상태로 해놓은 다음에 접어야 돼요. 그러니까 얘는 자바라처럼 그냥 내렸다가 바로 올라가는 거. 예. 접히고 펴지는 건 쉬운데 부피가 좀 있다 보시면 되고, 좌우에 버튼을 풀어준 다음에 올리면 끝이에요. 이게 끝이에요. 네. 그래서 접는 데는 지구 최강이다. 예, 예. 예. 내려놓으면 바로 접히고 들어 올리면 바로 펴진다. 이렇게. 또 가벼워요. 음. 그리고 우리나라 브랜드입니다. 우리나라 브랜드. 예. 여기까지 리안 솔로까지 알아봤습니다.
우리 쉬는 시간을 가질 건데, 쉬는 시간을 갖고 설명을 하면 아마 기억을 못 하실 거예요. 그죠? 예, 지금 바로 해야 되죠. 예. 일단은 뭐 할까요? Dragonfly 할까요? Dragonfly. 그리고 또 뭐 할까요? 쉬운 거 말고 허브나 뭐 dune 어떤 거 할까요? Dune, dune, dune 많이 관심 많죠? Dune. 예, 좋습니다. 이번에는 B팀부터 나올 거예요. B팀부터. 안 하신, 아, 안 발표하신 분 나오세요. 나오시고 그다음에 사모님 나오세요. 사모님 나오세요. 그리고 초록색 사모님 나오세요. 남 보지 마시고 나야 나 그래 너, 맞습니다. 나오세요. 네, 한번 해보세요. 나와서 돌아가면서 릴레이식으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거 제가 껴놓을게요. 우리가 알고 있는 거 다 설명하는 거예요. 최대한. 먼저 A팀은 이제 좀 더 진화가 됐죠. 예. 어디서 온 누구신지 한번 물어보면서 한번 시작할게요. 일로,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예, 일로 오세요. 네. 어디서 온 산모님이시죠?
어, 저는 그 화성 병점에서 왔습니다.
아, 멀리서 왔네.
네.
아, 박수 한번 쳐주세요. 네. 어디서 온 산모님이시죠?
아, 저 망우동에서 왔어요.
망우동, 망우동 산모님. 여기.
강동에서 왔습니다.
강동에서 온 산모님. 아, 우리 B조의 어벤져스입니다. 어벤져스. 예. B조의 어벤져스 세 분이 어, 부가부 Dragonfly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이거 부러뜨려도 되니까요. 하고 싶은 대로 마음대로 한번 해보세요. 자, 설명해 주세요. 앞에 아까 설명, 설명하듯이 B팀이 잘하더라고요, 멘트가. 네, 한번 해보세요. 네.
음, 초청해야 될 것 같은데.
네, 네.
<laughs>
네, 화이팅!
일단 애기를 제가 한, 안 할게요.
네. 어, 애기 앉는 거, 애기 앉는 거 먼저.
<laughs> 애기를 한 손으로 안아야 되니까 한 손으로 안고 어, 한 손으로 한- 했었던 것 같은데,
네, 네.
이, 이거 먼저 내리라고 했던 것 같은데.
그쵸?
네. 폴드까지 내려야 되겠죠?
네네.
네.
잡고 밀어, 밀어요?
네. 네.
음, 내, 내린 것 같은데?
지금 현재 올라간 상태에서 폴드까지 내렸어요.
음,
그렇죠? 네.
얘를 이렇게 해서
네, 좋아요. 오! 됐어. 오, 박수. 오.
어, 아직 아기는 살아있어요.
어, 아기 살아있어요.
네.
아기 잘, 잘 보관하고 있어요.
<laughs>
이때 캐노피를 미리 접어주면 좋죠.
아,
미리. 예, 됐어요. 필 때도.
그럴 때도 아기가 살아있는지 잘 확인하고 <laughs> 이렇게 해서 네.
아기가, 아기를 잘 케어하고 올려서. 오, 됐어. 대박. 됐어.
짜란.
박수! 아, 좋습니다. 네. 우리 사모님 한번 나와서 한번 해보세요. 네. 여기서 이제 감점이 들어가느냐, 가점이 들어가느냐. 네, 내렸습니다. 폴드까지. 내리고 손잡이 잡고 캐노피를 접고. 네, 좋습니다. 네.
어?
아까 잘 됐는데. 네.
어, 뭐지?
한번 놓고 다시 한번 해보세요. 네, 됐어요. 다시 한번. 네, 됐습니다. 어, 됐습니다. 네, 피는 거 사모님 한번 펴보세요. 네.
음,
네. 본격적으로 힘을 하고 있죠, 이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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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좋습니다. 네, 좋아요. 네.
어깨가 접혔어.
네. 네, 싸우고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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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도와드릴게요. 어, 좋아요. 그거 먼저 해야 돼요. 잘했습니다. 핸들 내려가죠?
네.
올려야죠. 끝까지 핸들을. 됐습니다. 네. 그리고 네. 박수. 네. 좋습니다. 들어가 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네. 나와서 해보니까 잘 안 되죠? 네. 되게 쉬워 보였는데. 네. 네. A팀 사모님 긴장하고 계시죠? 어, 손 드신 분 나오세요. 나오세요. 사모님. 우리 나오세요. 사모님 나오세요. 마스크 사모님 나오시고. 앞줄에서 사모님 나오세요. 나오시고. 네. 나오세요. 사모님 나오세요. 나오세요. 세 분 나와서 듄을 설명하는 거예요. 듄. 네. 네, 듄. 멋지게 한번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로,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네. 저, 잠깐만요. 우리 사모님 몇 주 정도 됐어요?
저 삼십사 주 됐습니다.
삼십사 주.
네네.
아, 어디서 오셨어요?
성남에서 왔습니다.
성남에서. 아, 멀리서 오셨네. 몇 주 되셨어요?
저 십사 주.
십사 주. 어디서 오신?
인천에서.
아, 인천 멀리서 오셨네. 몇 주 정도 됐어요?
네, 저 이십구 주 됐고 다산에서 왔어요.
다산에서. 아, 걸어갈 거리입니다. 네. 오늘 에이지 오브 어벤져스 맞죠? 네, 한번 설명해 주십시오. 네, 한 번씩 릴레이로. 맨 먼저 말씀하시면서 설명하면서.
고정.
고정. 네.
열어.
열어? 어, 네.
얘를 아닌가?
얘를 아닌가? 네.
동시에?
네, 동시에.
어떻게 해요?
네, 시트 먼저. 우리가 시트를 먼저 레버하고 엄지를 눌러서 시트를 제껴야 됩니다. 그렇죠. 이렇게 제끼면 안 되고요. 반대로 접어야 되죠.
아이고.
아이고. 네. 그렇죠.
아.
그렇죠. 그렇죠. 더 접어야죠. 요거 약간 올린 다음에 밑으로 확 접어야 돼요. 그렇죠. 네, 좋았어요. 좋았어요.
Good.
더, 더 내려가야 됩니다. 네, 누르면 안 되고요. 버튼 누르면서. 네. 버튼 누르면서 이게 이렇게 누르면서 안 눌러주고 엄지로 꽉 누르면, 엄지로 꽉 누르면 내려가죠. 이렇게. 됐죠? 이렇게. 다음 바통 이어서 다른 사모님 해보세요.
엄지랑 내 손가락
예. 핸들이 올라와 있으면 절대로 안 된다 그랬죠. 제가 핸들을 끝까지 내려놓고, 네, 이 상태에서 다시 엄지랑 내 손가락으로 잡고, 네, 엄지 레버를 돌려야죠.
근데 끝까지.
엄지를 돌리, 이쪽 엄지를 보내고, 보내고 내 손가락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이거 내리면 돼요. 네. 네. 가능합니다. 네, 여기 이렇게 해주시고, 요렇게, 요렇게 한 다음에 요렇게 해주면 내려가죠. 다시 한번요. 하고, 예.
밀고 내 손가락으로 해서 내리면
그렇죠. 내려주죠. 아, 됐습니다. 여기 레버가, 네, 닿아야 됩니다. 레버가 딸깍 소리가 나야 됩니다. 여기. 여기.
네. 됐죠? 여기에 이제 보통 시트가 껴요. 그래서 시트를 빼서 딸깍 소리가 나게끔 하고 마지막 사모님 드는 척만 한번 해주시면 돼요. 네. 완료! 네, 됐습니다. 어유, 조심하세요. 박수. 네. 박수. 네, 들어가 주세요. 네. 생각보다 어렵죠? 아까 설명드렸는데 까먹었죠? 네. 근데 이제 이 다양한 유모차를 다 구비를 하지 않고 한 개만 구매해서 하기 때문에 몇 번 하시면 다 쉽게 사용할 수 있게끔 해놨어요. 네, 처음이니까 그렇고 나와서 이렇게 발표하는 게 사실 좀 어려워요. 처음 보는 거 쉽지가 않죠. 근데 엄청 잘해주셨어요. 네. 나오세요. 세 분, 세 분 나와주십시오. 선물도 드리겠습니다. 박수! 네. 네, 이쪽으로 오시죠. 이쪽으로. 네. 네, 고맙습니다. 네. 한번, 한번 들어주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아, 여기까지 우리가 디럭스형 유모차하고 절충형 유모차에 대해서 안내를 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은 휴대용 유모차하고 카시트 설명드리겠습니다. 잠시 이십 분간 휴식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